네?
부정선거의 핵심이, 최고 핵심이 뭐라 생각하고 계세요?
네네. 핵심이요. 아니, 가짜 표 놓은 거죠?
아, 그러니까 가짜표인데 그 중에서 핵 중에 핵이 뭐냐면은 투표지에 일렬 번호지하고 투표관리관 도장이에요.
가짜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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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게 법에 분명히 사인을 찍어서 그 다음 하고 관인이 아니야.
네.
아, 몇 투표관리관 하면 그거는 위법이야.
본인 도장 찍어야 돼.
본인 개인 도장을 찍게 돼 있어.
네, 맞아요.
그리고 그거를 갖다가 투표를 도장을 찍고 본인이 가져가야지. 왜 선관위 가져가냐 이거야.
18대 대선 때
예, 그래, 예,
선관위가 가져간 게 아니고요. 투표하기 한 2달 전쯤에 미리 다 만들어가지고 선관위가 다 그 도장을 다 컴퓨터에 다 갖고 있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제 이야기 들어보세요. 내가 20년 전부터 아십니까?
네.
처음에 김대중이가 이거 할 때 아십니까?
네네.
전자개표 할 때 제일 손댄 데가 어디냐면은 투표관리관 도장하고요. 1번호지야. 1번호지를 해서 우리 저 157조 2항에 보면은 선거법 투표 일렬 번호지를 째서 선거에 교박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투표관리관 도장을 찍어서 원칙적으로 개인 호조미가 집에 가야지. 그거는 다 편법이고 부정선거하는 핵심이 그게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럼 투표관리관 도장 가서 뭐 하겠어요? 사전투표뿐만 아니고 본투표도 바꿔치기 한 만큼 찍어갖고 연다 이 말입니다.
지가 찍은 거예요. 지가 찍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쉽게 해서 사전투표만 부정성 있는 게 아니고 본투표에 원천적으로 했습니다.
아니 원래
사전투표 다 되는데. 예.
그 사전투표 관리관에 자기 도장을 들고 와서 인형대장에 등록을 하고 그 투표 이 도장은 그 선거 끝날 때까지는 못 가지고 나가요.
예.
밖으로.
예.
못 가지고 나오고 그리고 그 끝나고 나면 가지고 자기 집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예. 가져가야 되지. 쉽게 이게 왜냐면은 중요한 정도가 아니에요. 투표관리관 도장을 선관위에서 보관하는 자체가 위법이에요.
이것도 방송 하나 해야겠다.
예. 원래 그래요.
그게 제 이야기 들어보세요. 나는 20년간 김대중이가 지금 앞에 투표 기호 요건이 네 가지거든. 투표 선관위 위원장의 도장, 그 다음에 인자가 우리 후보 뽑는 거, 여기 두 번째 요건이고, 세 번째가 투표 관련 도장이에요.
음.
네 번째가 일번호지. 일번호지를 교부운동을 해야 되는 거야. 일번호지가 무슨 뜻이냐면 미국 같으면은 서명대조 똑같은 거예요. 이걸 어떻게 되냐면 일번호지를 정상적으로 하려면은 투표지에도 일번호지가 고유부터 있고 째가 주는 데도 있고, 이걸 중간에다가 이 투표 관리관하고 투표자하고 도장내지 사이를 찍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투표 이 일렬 번호지 투표 인명부에다가 인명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몇 번 이름은 밝힐 수 없고 누가 찍었다는 걸 딱 해놔야 되고요.
부동산 매매 계약이랑 똑같네.
예, 그런 게는 쉽게 얘기해서 일렬 번호지가 뭐냐면은 우리의 주권은 영수증이야.
네. 도장을 딱 찍어야
영수증을 왜 마음대로 해야 되는 거야. 그게 지금 이것만 하고 나면 전자개표기 할배해도 알습니까? 부정하고 싶어도 못해.
근데 2018대 대선 때 그걸 고소를 해가지고 대법원이 판결을 해버렸어요.
예. 예, 예.
판결했는데 이 새끼들이 그 조항만 고소한 내용만 빼고 판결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뭐냐면 얘네들은 대법원 이 선관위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고발을 했는데 그 판결을 했는데 기각을 해버렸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내용은 판결 안 했어요. 그러니까 도장 안 찍은 부분에 대해서 판결 안 했는데 도장 안 찍어도 된다 이 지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게,
왜냐하면 고발을 했는데 기각했으니까. <laughs> 근데 그거는 그게 판단한 게 아니고
<laughs>
근데 그거 좀 문재인 그 선거무효소송 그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판단 안 했어. 아니 18대 박근혜
18, 아,
여 사전투표가 14년에 들었는데,
대통령.
네.
지금 현재 내가 쫙 20년 훑어본 본 결과, 어떻게 잘하면 부정선거 잘할까 지금 연구하는 집단이 선관위거든.
여보세요?
<laughs>
어? 그 중에서 방금 말한 투표지 일렬 번호지를 방금 정상적으로 해가지고 아십니까? 그래요. 그 인명부 맞춰보고, 예를 들어서 100명가 있습니까?
네.
연명부 해갖고 내 투표 내놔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뭐 또 생각을 해보면 저기 그것도 좀 문제죠. 그 당일 투표지를 그 뜯어내는 부분이 있잖아요.
뭐가 문제예요? 아, 아니지. 예,
뜯어내는데 뜯어내면은 이걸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 의미가 별로 없는 게 일련 번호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야 대조를 하든지 나중에 내가 이의제기를 한다.
그게 제 이야기. 있어요, 있어요. 그렇지.
내 표가 온전하게 있느냐 항의를 하면은 찾아내줄 그 의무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 이유가 있지.
네, 근데
그러니까 지금 근원적으로 이걸 우리가 주장을 해야 선관위가 하지.
네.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요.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적 투쟁은 뭐 전자개표가 어떻고 사전투표 어떻고 QR코드가 없고 QR코드도 일렬 번호거든.
아니 저기 원래 사전투표 관리관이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도장 안 찍었기 때문에 직무유기로 고발해도 돼.
예.
그 새끼들 4.15 그 총선 때 도장 안 찍고 전부 가만히 앉아 있었어.
네.
그게 선거법 157조 2항에 보면은 딱 나 있어요.
네. 근데 이게 그 잘못하는 게 큰 게 딱 하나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이게 관심이 집중이 돼서 이거 맞다 이러는데 잘못한 게 지금 말씀하신 것만큼 큰 잘못이 수십 개가 되니까
많지.
전체가 이제 이것도 문제고 이것도 문제인데 아 원래 이제 선거가 이렇게 좀 부실스럽다 부실스러운가 보다 그냥 그렇게 넘어가는
예. 그런 게 넘어가서 안 되고 이걸 강력하게 주장해야 돼.
아 그러니까 그래 아 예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뭐 말씀하시는 게 너무 시원시원하시고 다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 봐보세요. 투표지가 법에 위반되는데 이 전체가 위반해서 선거 하나만 하잖아.
네. 네 근데 지금 얼굴 나오면 안 되죠?
내 나도 돼.
아 나와도 돼요. <laughs> 네 아니 네?
비디오 어디 갔어? 비디오.
아
그게 지금 공병호 TV 한 번 약간 해서 내가 알고 있어요.
네네. 아, 예, 예, 했습니다. 했어요. 네.
그런데 정확하게는 안 해서 이게 이 과정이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김대중이가 전자개표기를 도입하면서 제일 먼저 손든 게 일번호지하고 투표관리관 도장하고 청인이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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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잘못된 거야. 투표관리장은 각각 찍어갖고 왔습니까?
네.
그 지역구 선거관리위원장을 한 장이 찍어줘야지 왜 복사해 주냐 이 말입니다.
그거를 이제, 그 투표지가 구성이 된 걸 보면은 모든 게 다 복사가 위조가 쉽지 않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의사표시인데. 예.
원래 원 구성은.
예, 원처럼.
예, 원 구성은 그렇게 돼 있어요.
원래 돌아가야 됩니다.
청인도 그렇고, 그 인쇄 양식도 그렇고, 그 투표지 용지의 색깔이나 질도 그렇고, 거기 옆에 투표관리관 도장도 그렇고, 뭐 QR코드 아니면, QR코드라고 바코드나 그것도 그렇고, 각각의 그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위조가 불가능하기에 곳곳에 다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거를 교묘하게 다 그냥 무작위로 뽑아도 되게끔 하나하나 다 고쳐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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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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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전부 다 관리 규칙에다 다 뒤를 사기치고 있거든.
네. 아, 네, 네,
예. 예. 그게 지금 현재로 주장하는 투쟁의 목표가 있습니까?
네.
이래요. 방금 투표기를 정상적으로 해라.
네.
이 첫째고. 두 번째는 사전투표 없애라. 세 번째는 전자투표 없애라.
네.
그 다음 투표소 수개표라. 여기 투표 수개표 안에서도 프랑스처럼 현장에서 투명 투표하면서 여기 지금 현재 핵심적으로 지금 다음부터 투쟁하는 방법이 있어야 되죠.
네.
예, 투쟁하는 방법을 핵심은 투표지에 원상 복귀하라 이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선거법대로. 예, 이러면 99% 부정선거 할 수 없어.
네, 네. 맞습니다. 조금만 이쪽으로 이게, 네, 네.
예, 예.
아니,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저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 네.
아, 예. <laughs> 내가 작년 4.15 총선이 끝나고 나서 이봉규 TV에 출연하려고 내가 이에 대해서 원칙적 얘기하려고 김경재 알죠?
네. 아니, 근데, 네. 네. 네, 네. 네. 네.
김경재.
네네.
내가 요거는 개인적인 의견을 그걸
아니, 그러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무슨 말 하겠어요?
많이 보시는데, 지금.
아, 됐어요.
<laughs>
내 이 점을 제시를 했거든.
네, 네. 이봉규 TV 안 나와도 지금 벌써 지금 뭐 500명 넘게 보십니다.
예.
<laughs> 네, 네.
아, <laughs> 이거는 부정선거의 핵중핵이고, 예, 투표지가 이게 한 장이 투표관리관 도장하고 일일이 번호지가 정확하면은 죽어도 부정선거라고 선관위 직원들 물어보세요.
네, 네. 네. 네.
허락해도 안 한다니까.
근데 이게 당일 투표도 조작을 하기는 하지만 당일 투표는 조작을 원활하게는 많이 못해요.
예.
근데 못하는 이유가, 예, 못하는 이유가 그 일련 번호가 바코드가 있고 일련 번호 숫자가 있으니까 숫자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어쨌든 그 잔여 투표지 관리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관리 대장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에는 그 선거인 수가 몇 명이니까 몇 장 보내고 여긴 몇 장 보내고 보내는 게 다 기록이 되고 또 투표한 게 기록이 되고 남는 게 다 기록이 되고 기록이 다 되잖아요.
예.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당일은 조작이 쉽지가 않아. 그런데 사전투표는 조작이 너무 쉬운 게 따로 이 그 전체의 그 뭐냐 일련 번호를 관리를 안 해요.
음, 음.
그냥 뭐 그냥 뽑으면 뽑는 대로 나와 나와 막 나와.
예.
그래서 조작하기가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그게 가장 큰 거예요.
맞아요. 그건 인정하는데, 지금 전자개표기 있죠.
네네.
분류기 가지고 이라크에서 사전투표 없이 당일 투표 해가지고 12배 차이가 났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알고 계시죠?
아, 뭐, 전 세계가 지금 부정선거로 난리인데, 네.
어? 어. 그러면 지금 내가 주장한 바는 뭐냐면은, 그 핵심을 하나 해줄게요.
네네.
지금 이 미국에서도 도미니언 전자개표 해가지고 난리가 나버렸잖아요.
네.
그 다음에 선거, 투표지의 서명대조, 거기에서 이게 위변조가 있어갖고 난리 나고 있거든.
네네.
예. 그런데 뭐가 문제냐. 지금 현재 이제 마지막 결론은요, 세계 주권 동맹을 결성해야 돼.
네네.
유엔을 해체하고.
아, 예, 잘 계시죠?
무슨 말이냐면은, 유엔은 deep state한테 지배되어 있거든.
네. 네.
유엔을 해체하고 주권 동맹을 결성해서 주권 동맹이 선거 처음부터 무효소송까지 막게끔. 그 미국의 트럼프하고 미니언하고 안배 내가 같이 가서 의논을 할지도 몰라.
네. 국제선거 감시 연맹을 해야겠네.
에이, 감시명도 그게 아니고 세계 주권 동맹을 결성해야지.
<laughs> 네. 네네. 네. 네.
세계 주권 동맹. 그 다음에 쉽게 얘기해서 주권 행사는 너가 아대. 쉽게 얘기해서 대표자를 뽑을 때는 세계 주권 동맹에서 문을 가나니까 하게 되면은 부정선거 없어지는 거야.
네.
객관적으로. 그럼 만약 여기 가입 안 하면 좀 독자국가로 공개해야 돼. 세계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거기 가입하려면 부정선거가 없어야 가입하겠네. 아, 네.
그러니까 가입 안 하면은 너는 부정선거 한다는 국제적으로 선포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laughs> 네. 거기 IAEA가 핵사찰하는 것처럼, 원자력 발전소 쓰고 있으면 너희들 핵사찰 받으면은 너희들은 핵을 무기로 쓰지 않는 국가다.
예. 그렇지, 당연하지.
인정해 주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이제 부정선거 없다는 뭐 인증이 KS 인증 같은 거네.
그렇지, 그렇지. 세계, 그렇지, 그렇지. 세계적인.
네. 네.
그 안에 다른 지금 이제 유엔기구 있죠.
네네.
산에 들어와야 세계가 완전히 되는 거야.
네. 네.
그냥 좋습니다. 그런 걸 만들어 놓고, 예를 들면 뭐, G7이나 이런 걸 보면 잘 살아야만 가입하는데, 여기 그 아까 말씀하신 동맹은 이건 뭐, 못 살아도, 예, 주권만 확실하게 국민에게 주어지면, 선거 투명하면 더 들여보내준다.
그건 상관없지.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은 이제 안 들어오는 국가가 선진국인데 안 들어오면 되게 쪽팔리겠다.
그거는 뭐 독재 국가로 완전히 세계에서 낙인 찍히보면은,
네네. 네.
경제적인 아니습니까? 쉽게 주권이라는 게 뭐예요? 왕의 목숨이 우리 목숨과 같은 거야.
네네.
똥을 치는 게 투표지거든.
네.
이게 개념이 없으면은 저항권이 안 나지. 지금 현재 언론, 방송, 대법원, 기타 등등 하고 있는 거는 마지막 국민의 장권 맺겠다고. 장권 할 때는 내 목숨이 간당간당해야 장권 형성한단 말이야.
한 대표님.
예.
네. 아, 네.
<laughs> 예.
아니, 근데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아니, 근데 아까 좀 자기 소개 하시긴 하셨는데, 다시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아니, 어디서 어떤, 뭐,
구국투쟁위원회 대표 한상구입니다.
아, 구국투쟁위원회?
위원회 대표 한상구.
아, 네. 아니, 대표 한상군님. 네.
20년간 부정선거만 투쟁했고, 노무현 정권 때,
네네. 네. 아니, 너무 잘하시네. 네.
국립대학 두 차례 2년 갔다 온 사람이요. 요거 때문에.
아, 네. 네.
그러니까 요 20년간의 전부 흐름 어떻게 하고 지금 작년 총선을 양정철이가 그래서 조해주하고 이건희하고 어떻게 조작을 기획했으며 어떻게 행가를 내는 지 머리 꼭대기에 앉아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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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사람들 <laughs>
아, 예.
이번에는 또 이재명 쪽에 갖다 붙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번 대선에 어떻게 할까는 또 내가 또 이야기해 줄게.
<laughs> 네네. 아, 네.
<laughs> 예, 전략적으로 싸워야 되거든.
네네. 네. 이건 아, 좀 비밀 아닌가요?
아, <laughs> 그럼.
아닌가? <laughs> 네네.
지금 내가 그 기획적으로 다 눈에 보여.
아, 네.
아, 내년 막 대선하고, 그 다음에 사후, 그 다음에 북한하고 전 흐름. 그래야 이 부정선거 전체적으로 봐야 보인다.
아, 그래. 북한도 뭐 연관이 있나 본데.
북한 바로 있게.
아니, 이번에 저기 안 그래도 또 황교안 후보도, 어, 북한에서 지령이 내려와가지고 황교안을 떨어뜨리고 황교안에 다 뒤집어 씌워라.
예. 예, 예. 작년에 내가 비례대표로 났었거든.
네, 이런 얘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러셨어요?
황교안 측에서 내로 갖다 밀었단 말이야.
네네.
내가 무슨 말을 했냐면은, 종로 나가지 말고 비례대표 11번 하고 내 앞서 해가지고 내 200석 만들 투표하니까 일주일 동안 숙고하더만 종로로 가보더라고.
아, 네. 아, 네.
내 말, 이 개인적이고, 그 대신 내가 이걸 사전투표하고 본투표 막는 방법을 알거든.
음,
저놈들 어떻게 하는 걸 내가 손가락질만 알기 때문에 지금 내년 대선도 내가 눈에 보여.
음,
어떻게 어떻게 해서 누가 당선되는 거지. 벌써 북한 지름 내려왔잖아.
음.
지금 실행하고 있어, 지금. 어.